저는 초등학교 시절 김씨가 많다는 이유로 해태 타이거즈 팬이었지만 기아 타이거즈 팬은 아닌데요. 하지만 양현종 선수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양현종 선수가 저와 마찬가지로 태연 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쓸데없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양현종은 지금까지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요. 더 대박인 건 지금까지 양현종이 상대한 보스턴, 에인절스, 미네소타가 조정 득점 생산력 메이저리그 1위, 4위, 6위 타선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2위인 휴스턴전에 나서게 되면 양현종은 1위, 2위, 4위, 6위로 데뷔 후 처음 상대한 네 팀이 모두 공격력 상위 6위 안에 들어있게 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양현종은 현재 체인지업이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양현종은 2019년 2할 6리에서 지난해 3할 1푼 4리로 크게 나빠졌던 체인지업 피안타율이 현재 1할 4푼 3리를 기록하고 있고 삼진의 60%를 체인지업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투수가 가진 구종의 위력을 알아보는 지표 중에 헛스윙률이라는 게 있는데요. 타자가 그 구종에 대해 헛스윙을 했을 때 헛스윙하는 비율을 알아본 겁니다. 물론 헛스윙률이 그 구종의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건 아닙니다. 헛스윙률이 높더라도 볼을 많이 던지면 run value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다르비슈가 커터와 함께 쓰는 슬라이더는 헛스윙률은 27%로 높지 않지만 스트라이크 적중률이 대단히 높은 공입니다. 그럼 구종별 헛스윙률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더는 공동 1위가 66.7%인 코빈 번스와 크리스 베싯, 3위가 뉴욕 메츠 미겔 카스트로, 4위가 신시내티 라이언 핸드릭스, 5위가 클리브랜드 트리스탄 맥켄지, 6위가 컵스 렉스 브로더스와 화이트삭스 에런 범머이고 조시 헤이더가 59.5%로 8위입니다. 커브는 1위가 70.0%의 딜론 메이플스, 2위가 66.7%인 조시 스타먼트이고 타일러 글래스나우, 코빈 번스, 헤수스 루사르도, 호세 퀸타나, 소니 그레이, 그리고 트리스탄 맥킨지와 필 메이탄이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밀워키 코빈 번스는 헛스윙률 1위 슬라이더와 헛스윙률 4위 커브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포심은 시카고 컵스 저스틴 스틸이 56.3%로 1위, 필라델피아 샘 쿤로드가 54.5%로 2위인데요. 상위권이 모두 불펜 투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발 투수만 따로 정리해보면 다르비슈는 38.3%를 기록함으로써 36.6%인 제이콥 디그롬과 34.6%인 랜스 린을 제치고 1위에 올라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선발 6위가 35.0%의 기쿠치, 7위가 34.6%의 마에다로 일본 선수들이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체인지업은 어떻게 될까요? 커브 투수에서 체인지업 투수로 거듭나고 있는 코리 클루버가 65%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밀워키 불펜의 새로운 치트키로 떠오른 JP 파이어라이젠이 2위인데요. 양현종은 50%를 기록함으로써 지난해 메이저리그 최고의 릴리버였던 밀워키 데빈 윌리엄스와 함께 메이저리그 공동 4위에 올라 있습니다.
물론 윌리엄스의 체인지업은 헛스윙률이 지난해 61.1%에서 많이 내려왔습니다. 어쨌든 헤이더, 윌리엄스, 파이어라이젠이 구종별 헛스윙률 상위권에 있는 건 밀워키 불펜이 강할 수밖에 없는 증거인데요. 반면 2018년 40%에서 올해 24.2%로 헛스윙률이 많이 떨어진 류현진의 체인지업은 메이저리그 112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체인지업 이야기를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종합순위를 살펴보면 메이플스의 커브가 70%로 전체 1위, 2위가 68.4%인 아롤디스 채프먼의 스플리터고 오타니의 스플리터도 61.5%로 메이저리그 9위에 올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해 KBO에서 고전했던 양현종의 체인지업은 어떻게 해서 메이저리그에서 통하고 있는 걸까요? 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양현종의 체인지업이 메이저리그 공인구와 잘 맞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양현종 선수에게 메이저리그 공인구가 체인지업을 던지는데 더 잘 맞고 있는 게 아닌가. 반면 다나카 마사히로의 경우는 메이저리그의 공인구가 더 미끄러워졌다는 논란이 있었던 2018년 포스트 시즌 이후 스플리터의 위력이 급감하며 일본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이에 저는 현재 미국 연수를 떠나 있으며 양현종의 정착에 큰 도움을 준 손혁 전 감독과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손혁 전 감독에 따르면 한국에서의 양현종은 체인지업을 던질 때 투구폼이 패스트볼과 일치하지 않았고 동작도 더 느렸기 때문에 체인지업을 던진다는 걸 타자들이 눈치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메이저리그 스프링 캠프에서도 계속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현종은 체인지업을 그냥 땅에다 세게 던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던지게 된 다음부터 포심과 체인지업의 릴리즈 포인트가 일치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양현종의 빨간색 포심과 초록색 체인지업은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이는 두 가지 구종이 완벽하게 섞여 있는 류현진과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많은 투수들이 체인지업을 던질 때 팔의 스윙 스피드가 느려지는 것 때문에 타자들에게 간파당하게 되는데요. 손혁 전 감독에 따르면 양현종은 이 부분도 포심과 체인지업이 일치하게 된 겁니다. 양현종이 이렇게 순조로운 메이저리그 적응을 하고 있는 반면 김하성은 수비와 공격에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수비에서는 2루수로서 DRS 2, 유격수로서 DRS 4를 기록하며 어썸 킴, 킴파서블 등의 별명이 생긴 반면 공격에서는 메이저리그에 적응하는 모습이 좀처럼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김하성은 타율 1할 9푼이 60타석 이상 292명 중 244위, 출루율 2할 4푼 6리는 292명 중 254위, 장타율 0.254는 292명 중 271위, OPS 0.500은 292명 중 276위에 불과합니다. 물론 김하성은 억울한 스트라이크 콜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메이저리그의 스트라이크 존이 전체적으로 넓어졌다는 의혹이 있다 보니 이는 김하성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문제는 김하성이 메이저리그 투수들에게 적응할 수 있는 기회를 샌디에고가 주지 않고 있다는 건데요. 김하성의 69타석은 샌디에고 내에서 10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는 타티스의 부상기간 김하성이 집중적으로 출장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타티스가 부상에서 돌아온 4월 17일 이후 21경기에서 김하성은 경기당 1.4타석에 불과한 29타석에 그쳤고 선발 출장도 6번밖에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틈틈이 나서는 대타 타석 또한 김하성의 성적을 크게 떨어뜨리고 있는데요. 김하성은 대타 또는 대수비로 출장한 타석에서 13타수 1단타 무볼넷 7삼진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한국인 타자들과 비교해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스프링 캠프를 마치고 첫 43경기에서 선발 출장이 8번에 그쳤던 김현수는 44번째 경기부터 60번째 경기까지 17경기 중 14경기를 선발로 나서며 타격감 조율에 성공하게 됩니다. 역시 첫 29경기에서 9번 선발 출장에 그쳤던 강정호도 이후 22경기 중 19경기에서 선발 출장을 하며 주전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팀의 첫 45경기에서 68타석으로 김하성의 69타석과 거의 같았던 2016년 이대호 또한 50경기가 넘어간 시점부터 선발 출장이 급격히 늘어나는데요. 이대호는 6월 23일부터 7월 20일까지 팀의 23경기 중 20경기에서 선발 출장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현재 김하성의 입지에 변화가 생길 여지가 많지 않다는 건데요. 당초 크로넨워스와 2루를 나눠 맡으며 마차도와 타티스가 쉬는 날 3루와 유격수도 틈틈이 맡을 것 같았던 김하성은 마차도와 타티스의 휴식일에 나서는 건 맞지만 크로넨워스와 플래툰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제이크 크로넨워스의 2루 선발 출장 경기가 28경기인 반면 김하성은 4경기, 프로파는 3경기입니다. 여기에 지난해 좌완을 상대로 타율 2할 1푼 8리, 출루율 2할 7푼 5리, OPS 0.550이었던 크로넨워스의 성적이 올해는 타율 2할 7푼, 출루율 3할 7푼 1리, OPS 0.696으로 크게 좋아지면서 좌완일 때는 김하성, 우완일 때는 크로넨워스, 플래툰이 가동되고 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샌디에고가 공격 기여도는 크지 않지만 수비 기여도가 엄청나게 큰 김하성의 현재 상황에 나름 만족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김하성은 갑자기 맹타를 휘두르거나 내야에 부상자가 생기지 않는 한 지금과 같은 기용이 이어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김하성은 25세 시즌을 치르는 어린 선수고 든든한 계약도 뒤를 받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할 필요는 없는데요. 결국은 적은 기회 속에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인사이드MLB 김형준이었습니다.